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3절 말씀, 신약성경 312쪽쯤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1절에서 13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저녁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우리 모든 죄악을 씻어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께 집중하며 참되게 하나님 앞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중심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온전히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말씀이 깨달아 주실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빛을 비추어 주옵소서. 우리 생각과 마음을 보호하고 지켜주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또 주님을 또 앙망하며 그런 마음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어미하심과 하나님 사랑과 은혜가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와 비참함 오직 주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이 더욱더 밝히 드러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의지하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그러므로 생각하라 라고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생각하라는 기억하라는 의미입니다. 무엇을 기억합니까? 특별히 에베소 교회의 이방인 성도들을 대상으로 염두에 두고 그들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비참한 상태에 대해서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들을 가리켜 11절에서는 너희는 그때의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 칭함을 받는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유대인의 관점에서 볼 때 인류는 크게 유대인들과 이방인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본문에서 할례를 받지 않은 무리라는 단어는 원문에서 포피라는 의미입니다. 즉 남성 생식기의 끝부분을 둘러싼 가죽을 가리킵니다. 포피란 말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에게 사용한 모욕적인 별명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별명을 통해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을 얼마나 멸시하고 자신들이 우월의식을 가졌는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12절에서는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라고 합니다. 바울은 구원받기 이전에 에베소 이방인 성도들의 비참한 상태를 하나하나 말씀합니다. 자신들의 비참한 과거에 비추어 현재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구원의 영광된 그 복, 영광된 그 하늘의 신령한 복에 대해서, 그 은혜에 대해서 더 생생히 깨달으라는 의미입니다. 에베소 교회 이방인 성도들의 과거와 오늘날 우리들이 구원받기 이전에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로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에게는 정죄와 형벌의 근거가 전혀 남아있지 않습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나라 밖에 사람이다라고 합니다. 이방인들은 이스라엘의 합법적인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못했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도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누리는 영적인 복과 특권을 누릴 수 없었습니다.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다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말씀하는 외인이란 외부 사람들, 외국인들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으로 메시아가 오셔서 메시아를 통한 구원의 복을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자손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그 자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오실 것을 약속하신 것이죠. 이방인들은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 아무런 권리가 없는 외부 사람들이었습니다. 세상에서 소망이 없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방인들도 인생의 성공이나 번영과 같은 자기 나름의 소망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결국에 지나고 마는 이 세상의 소망입니다. 이 세상의 소망에서는 결국 불안과 절망밖에는 결국엔 그 자리에 이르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에 근거한 것만이 참 소망입니다. 하나님도 없는 자라고 합니다. 이 말은 신이 없는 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방인들은 수많은 신들을 섬겼기 때문에 신이 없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섬기지 않은 것이죠.
바로 참 하나님이 없이 살아가던 이방인들의 인생의 의미나 목적을 알지 못하는 비참한 인생일 뿐이었습니다. 구원받기 이전에 이방인 성도들의 모습을 가리켜 11절과 12절에서 그때에라고 말씀합니다. 13절의 원문에서는 그러나라고 시작합니다. 이제는이란 말 앞에 그러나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이라는 말씀으로 바울은 11절에 13절에서 그때와 이제를 비교하며 생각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구원 이전과 이후의 상태를 동시에 생각하지 않으면 구원 이후에도 구원 이전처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도 이방인의 습성대로 살아가고, 그리스도 안에 있어도 그리스도 밖에 있는 것처럼 살아가고, 소망을 가진 자임에도 절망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이 함께 계심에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 살아계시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13절에서 바울은 구원받기 이전에 이방인들의 절망스러운 상황과 구원받은 이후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먼이라는 말씀과 또 가까운이라는 말씀으로 13절에서 대조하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변화가 어떻게 이루어졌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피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로 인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변화된 존재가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죽음과 죄사함은, 죽음을 통한 그 죄사함은 물론 하나님과의 화해를 가능하게 했습니다. 과거에 에베소 교회 이방인 성도들이 멀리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멀리 있었다는 것을 뜻하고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무리에서도 먼 존재들, 하나님의 백성의 무리에 포함되지 못한 자들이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의 피로 인해 하나님께 가까이 왔고 동시에 하나님의 백성의 일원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한, 즉 그리스도 연합한, 그리스도 하나 된 존귀한 자들이 바로 그런 존귀하고 영광된 그런 존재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을 받았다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우리는 예수를 믿어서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자가 된 것입니다. 이 말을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본래 영적으로 죽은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을 수도 없고 찾으려 하지 않습니다. 시체가 아무런 반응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영적으로 죽은 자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하나님께 반응할 수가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하나님께 영적으로 우리를 살리셔야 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우리를 살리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성령께서 주셔서 복음이 선포될 때에 그리스도를 믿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나로부터 어떤 판단이나 열심이나 근거나 전제 조건이 있어서 그 결과로 구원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잘났고 더 종교심이 있고 다른 사람보다 더 진리에 대한 이해와 관심이 있고 열정이 있기 때문에 바로 예수께서 그런 나를 알아보았다. 내가 그런 자질이 있고 그런 소질이 있어 보이는 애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예수께서 나를 택하셨다. 그랬더니 하나님께 너 착하다, 너 똑똑하다 하고 구원을 주셨고, 누구는 어차피 말해도 모를 것이기 때문에, 콧방귀 낄 것이기 때문에, 말해도 이해하지도 못할 정도로 무지하기 때문에 아무리 말해도 모르더라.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는 구원을 주시지 않은 것이다. 그것은 철저한 착각입니다. 그것은 이런 개념이라면 그것은 믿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말 속에서는 우리의 처참한 처절한 자기 인식, 내가 정말로 전적으로 무지하고 무가치하며 무능하며 하나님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도 없고 그렇게 세상만 향해 달려가던 그런 전적으로 타락한 존재구나. 하나님 은혜 아니고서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예수님을 믿을 수도 없었고, 내가 이만큼 예수 믿기 전에 이 정도까지 망가졌던 것, 그 이하로 망가지지 않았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나를 붙잡아 주셔서 그런 것이구나 라는 그 처절한 난감함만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의 뿌리 깊은 죄성으로 나에게는 소망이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구원받을 길이 없다라는 우리의 무가치함과 무능함과 무조건적인 바로 은혜로 택한 백성을 구원해내고 마는 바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우리의 무가치함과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대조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기 스스로에게 확인되어서 나로부터는 어떤 방법도 없고 어떤 가능한 길도 없어서 이제는 죽었구나, 나는 망했구나, 이제 나는 지옥에 떨어지게 되었구나라고 절규할 수밖에 없는데 어느 분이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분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바로 그분을 바로 물에 빠진 자가 무엇이라도 붙잡고 어떻게든 살고 보자라는 그런 은혜로 예수가 믿어져서 그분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바로 지푸라기도 붙잡듯이 그분을 붙잡은 것입니다. 그분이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왜 쉽게 나는 아니라고, 나는 그렇지 않다고, 다른 사람도 좀 더 탁월한 뭔가가 바로 어떠한 그 조그마한 근거라도 나에게 있다라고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나는 믿을 만했고 구원 얻을 만했고 내 안에 뭔가 남다른 조건이 있을 것이라고, 그런 착각을 우리가 끊임없이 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달라지는 것이 있다면 성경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가 과연 죽어 마땅한 자이며 그리스도의 피밖에 다른 방법이 없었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은 나는 전적으로 소망이 없었다라는 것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의 교만과 자기의와 거짓된 자기 확신과 자기 사랑을 뽑아내고 뽑아내며 어느 날 멍청하게 되는 것입니다.
먹다 버린 떡같이 되는 것입니다. 완전히 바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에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힌 자인 것을 확인하고 거기에 자신을 쳐넣는 작업이 우리 일생의 과정인 것입니다. 그러나 소망 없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리심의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사실이 그렇게 감격으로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존심이 남아있는 감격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는 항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화를 낼 자격도 성질을 부릴 이유도 자존심을 보호할 아무런 근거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이기 때문입니다. 시체는 말이 없습니다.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일 꿈틀거리는 자아를 직면하고 실패하고 탄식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다시 확인해야 되는 본질이며 모든 반응의 근거입니다. 즉 내가 죽었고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무한한 은혜의 진리, 그것을 다시 확인하며 매일 그 위치로 돌아가고 그것이 우리의 지금 받은 구원의 영광의 그 소망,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은혜다라는 그 감격과 감사 앞에 매일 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무한한 은혜를 베푸사 멸망과 지옥과 영원한 그 저주밖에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무조건적인 은혜와 불가항력적인 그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예정하시고 택하셔서 오직 하나님의 그 사랑과 열심과 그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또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주님의 그 자비하심의 은혜로 우리를 오늘도 빚어가고 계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들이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는 그 생명, 그 능력, 풍성함, 부요함, 그 영광됨을 날마다 우리의 존재로 그 그리스도의 그 생명됨을 흘려보내고 나타내는 우리의 삶이 또 한 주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끊임없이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그 사심을 나타내는 일에 우리들이 그리스도 연합한 자로서 그 예수 생명을 나타내는 일에 우리들이 힘써 또 분투해 나가고 그 가운데서 성화의 싸움을, 그 씨름을 해나가며 끊임없이 그럼에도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 사심에도 팔딱팔딱 거리는 나의 자아, 교만, 자기사랑, 이기심, 자기중심성 그 안에서 탄식하고 회개하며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값싼 구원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 성화의 그 싸움을 씨름해 나가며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성령을 의지하여 성숙하고 또 자라갈 수 있도록, 또 주님께서 우리를 또 구원하신 그 목적을 따라 우리들이 그렇게 빚어져 갈 줄도 믿고, 또 주께서 그렇게 우리 빚어가실 줄 알며 우리들이 또 그 가운데 믿음으로 또 순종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도록, 믿음으로 반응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